가톨릭 교리서 여든아홉 번째 천칠백팔십일 항. 양심은 자신이 행한 행위들에 대해 책임질 수 있게 한다. 만일 인간이 악을 저지르면 양심의 공정한 판단은 그 사람 안에 보편적 진리인 선의 증거로 남고 또한 동시에 그 부당한 선택에 대한 악의 증거로서 그 안에 남는다. 양심이 판단하는 판결은 희망과 자비의 보증으로 남는다. 이러한 판결은 저지른 잘못을 증언함으로써 용서를 청해야 한다는 것, 선을 실천해야 한다는 것, 하느님 은총으로 끊임없이 덕을 닦아야 한다는 것을 환기시킨다. 우리는 하느님 앞에서 마음을 편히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마음이 우리를 단죄하더라도 그렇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의 마음보다 크시고 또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천칠백팔십이 항. 인간은 스스로 도덕적 판단을 내리기 위해 양심과 자유에 따라 행동할 권리가 있다. 인간은 자기 양심을 거슬러 행동하도록 강요받아서는 안 되며 특히 종교 문제에서 자기 양심에 따라 행동하는데 방해를 받아서는 안 된다. 이 양심의 형성. 천칠백팔십삼 항. 양심은 형성되어야 하고 도덕적 판단은 개발되어야 한다. 잘 형성된 양심은 바르고 진실하다. 잘 형성된 양심은 이성에 따라 창조주의 지혜가 원하는 참된 선에 맞는 판단을 내린다. 부정적 영향을 받기 쉽고 자신의 판단을 앞세우며 권위 있는 가르침을 거부하도록 죄의 유혹을 받고 있는 인간에게는 양심교육이 필요하다. 천칠백팔십사 항. 양심교육은 온 생애에 걸친 일이다. 양심교육은 어렸을 때부터 어린아이에게 도덕적 양심으로 깨닫게 된 내적 법을 인정하고 실천하도록 일깨운다. 현명한 교육은 덕을 가르치며 인간의 약함과 잘못에서 생기는 공포, 이기심, 교만, 죄책감과 자기 만족에 대한 충동 등에서 보호하거나 이를 치유해준다. 양심교육은 자유를 보장해주며 마음의 평화를 준다.
천칠백팔십오 항 양심의 형성에서 하느님 말씀은 우리의 길을 비추는 빛이다. 우리는 신앙과 기도 안에서 하느님 말씀을 자신의 것으로 삼아 그 말씀을 실천해야 한다. 그리고 주님의 십자가 앞에서 우리의 양심을 성찰해야 한다. 우리는 성령께서 주신 선물의 도움을 받고 다른 이들의 증언이나 충고로 힘을 얻으며 교회의 권위 있는 가르침의 인도를 받는다. 삼. 양심에 따른 선택. 천칠백팔십육 항 도덕적 선택 앞에서 양심은 이성과 하느님의 법에 맞는 바른 판단을 내릴 수도 있고 그와 반대로 이성과 하느님의 법에서 거리가 먼 그릇된 판단을 내릴 수도 있다. 천칠백팔십칠 항 인간은 때로 도덕적으로 명확하게 판단하기 어렵고 결정을 내리기 힘든 상황에 부딪히게 된다. 그럼에도 늘 정당하고 선한 것을 찾아야 하며 하느님의 법에 담긴 그분의 뜻을 식별해야 한다. 천칠백팔십팔 항 이를 위해 인간은 신중함과 덕과 현명한 사람들의 조언과 성령의 도움과 선물에 힘입어 경험의 자료와 시대의 징표를 해석하려고 노력한다. 천칠백팔십구 항 아래의 몇 가지 규칙은 모든 경우에 적용할 수 있다. 선한 결과를 얻으려고 악을 행하는 것은 결코 허용될 수 없다. 남이 너희에게 해주기를 바라는 그대로 너희도 남에게 해주어라. 이것이 황금률이다. 사랑은 항상 이웃과 그의 양심에 대한 존중을 전제로 한다. 여러분이 이렇게 형제들에게 죄를 짓고 약한 그들의 양심에 상처를 입히는 것은 그리스도께 죄를 짓는 것입니다. 그대의 형제에게 장애물이 되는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사. 그릇된 판단.
천칠백구십 항 인간은 언제나 양심의 확실한 판단에 따라야 한다. 고의로 이런 판단을 거슬러 행동한다면 이것은 자신을 단죄하는 일이 될 것이다. 그러나 도덕적 양심이 하고자 하는 행위나 이미 행한 행위에 대해서 알지도 깨닫지도 못할 수 있고 그릇된 판단을 내릴 수도 있다. 천칠백구십일 항 이러한 무지는 많은 경우에 자신의 책임이다. 사람이 진리와 선을 추구하는 데에 조금도 관심을 두지 않고 죄의 습관으로 양심이 차츰 거의 다 어두워졌을 때에 그런 일이 일어난다. 이 경우에 자신이 저지르는 악에 대해 책임이 있다. 천칠백구십이 항 그리스도와 그분의 복음에 대한 무지, 다른 이들이 주는 나쁜 표양, 감정에 사로잡힘, 양심의 자율성을 잘못 이해한 주장, 교회의 권위와 가르침에 대한 거부, 회개와 사랑의 결핍 등은 도덕적 행위에 대한 판단을 빗나가게 하는 요인이 될 수 있다. 천칠백구십삼 항 만일 이와 반대로 무지가 극복될 수 없는 것이거나 그릇된 판단에 대해 도덕적 주체의 책임이 없는 경우라면 개인이 저지른 악에 대한 책임을 그에게 물을 수 없다. 그렇다고 해도 그것은 여전히 악이고 부족함이며 무질서이다. 그러므로 자신의 잘못으로부터 도덕적 양심을 바로잡도록 노력해야 한다. 천칠백구십사 항 선하고 순수한 양심은 참된 신앙으로 밝아진다. 왜냐하면 사랑은 깨끗한 마음과 바른 양심과 진실한 믿음에서 동시에 우러나오기 때문이다. 바른 양심이 우세하면 할수록 개인이나 집단이 무분별한 방종에서 더욱 멀어지고 객관적 도덕 기준에 부합하도록 더욱 노력한다. 간추림. 천칠백구십오 항 양심은 인간의 가장 은밀한 핵심의 지성소이다. 거기에서 인간은 홀로 하느님과 함께 있고 그 깊은 곳에서 하느님의 목소리를 듣는다. 천칠백구십육 항 도덕적 양심은 인간이 구체적 행위의 가치를 알아볼 수 있도록 해주는 이성의 판단이다.
천칠백구십칠 항 악을 저지른 사람에게 그의 양심의 판결은 회개와 희망의 보증이 되어준다. 천칠백구십팔 항 잘 형성된 양심은 바르며 진실하다. 양심은 창조주의 지혜가 바라는 참된 선에 부합하도록 이성에 따라 판단한다. 누구나 자신의 양심을 형성하기 위한 방법을 강구해야 한다. 천칠백구십구 항 도덕적 선택에 직면하여 양심은 이성과 하느님의 법에 부합하는 올바른 판단을 내릴 수도 있고 반대로 거기서 멀어지는 그릇된 판단을 내릴 수도 있다. 천팔백 항 인간은 언제나 자기 양심의 확실한 판단에 따라야 한다. 천팔백일 항 도덕적 양심이 무지에 머물 수도 있고 그릇된 판단을 내릴 수도 있다. 이러한 무지와 그릇된 판단이 언제나 죄의 책임을 면제해 주는 것은 아니다.